자, 육백칠십칠 번은 이 활꼴의 넓이를 구하라고 하는데 이거를 우리가 중학교 삼 학년 때 봤어요. 자, 어떻게 봤냐면 접었잖아요.
예.
그럼 이 접, 접이, 접혀서 없어진 부분과 접은 부분은 합동이 돼야 돼.
예.
똑같아요. 그럼 여기서 내가 뭘 할 거냐면 오에서부터 요 현에 수직 내립시다.
네.
그럼 그거와 똑같은 길이가 그대로 있어야 되죠.
네.
근데 오부터 이 끝까지는 반지름이야.
네.
그럼 반지름이 반띵이 된 거잖아.
예.
그걸 이용하면 자, 요 삼각형에서 여길 R이라고 놨을 때 여기는 이분의 일 R이 돼야 돼요.
피타고라스. 이분의
자, 그럼 길이의 B만 생각을 하면 얘를 내가 M이라고 놨을 때 오엠과 오에이라고 나오면 오엠 대 오에이가 일 대 이가 된다는 거죠. 절반이라 했으니까. 자, 직각삼각형에서 일 대 일에 다시 말하면 일 대 루트 삼 대 이야. 그 말은 요 각이 육십 도라고. 이해되나요?
예.
그럼 여기가 육십 도라는 건 우리가 여기에도 빨간색 좀 합시다. 쭉 그었을 때 요 전체 각은 백이십 도가 될 거예요.
백이십.
그럼 우리가 그림을 그리면 활꼴이라는 건 요 넓이를 구하는 거예요. A, 여기 B 적게 오. 그럼 여기서 우리가 반지름 길이가 육인 걸 알고 중심각이 백이십 도라는 걸 알죠? 자, 백이십 도라는 거는 파이로 바꾸면은 삼분의 이 파이예요. 오케이, 자, 그럼 활꼴의 넓이, 요 활꼴의 넓이는 부채꼴 에이비오에서 빼기 삼각형 에이비오 빼면 되잖아. 이해되나요? 전체 부채꼴에서 삼각형 빼면 활꼴 넓이 나오는 거잖아. 그걸 이용을 하자. 그럼 부채꼴의 넓이는 이분의 일 R, 이분의 일 알제곱 세타라고요. 그럼 이분의 일에 알제곱 세타 삼분의 이 파이고 빼기 삼각형의 넓이는 두 변과 끼인 각으로 구할 수 있다고.
삼십육.
이분의 일에 두 변 육과 육이니까 또 삼십육에 사인 삼분의 이 파이라고요.
사인 육십.
이해되나요? 자, 그럼 이거 계산하면 약분 되니까 여기는 십이 파이고, 자, 얘는 사인 육십이래. 그럼 이분의 루트 삼이잖아.
예.
약분하면 구가 남으니까 따라서 십이 파이 마이너스 구 루트 삼이 활꼴의 넓이가 될 것이다.
마이너스. 음.